유효, 유효 숫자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자, 유효 숫자라는 것이 무엇이냐? 여기에 사전적 의미는 이렇게 나오네요. 자, 첫째, 0을 제외한 1에서 9까지의 숫자가 유효 숫자다. 둘째, 어느 수 가운데 유효한 또는 뜻이 있는 행수의 숫자, 곧 근사값에서 버려지지 않는 숫자. 자, 이렇게 했는데, 자, 이것은 유효, 글자 그대로, 효력을 가지고 있는, 효력을 발휘하는 숫자이다. 이 얘기입니다. 다른 말로 얘기한다면, 의미가 있는 숫자이다. 이 얘기입니다. 의미가 있다. 자, 그러면 문제가 되는 것이, 의미가 없는 숫자를 실험한 사람이 의미가 있는지 없는지를 구분을 하지 못하고 실험 결과 값을 적었다. 그 얘기는 실험을 원천적으로 잘못했다. 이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실험하는 사람이 자, 의미 있는 숫자인지 아닌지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 이번 시간에 지나고 나서 의미 있는 숫자인지 아닌지 다시 말해 유효 숫자인지 아닌지를 구분할 수 없다 이러면 곤란합니다. 자, 유효 숫자라는 것이 첫째 유효 숫자를 우리가 측정을 합니다. 무엇으로? 측정 도구를 이용을 합니다. 측정 도구를 이용을 할때 우리가 측정할 수 없는, 그러니까 최소 눈금 사이에 눈금이 없는 구간도 눈대중으로 값을 읽어라, 이 말입니다. 자, 이와 같이, 측정에서 얻은 마지막 자리 수는 의심스럽습니다. 그 수치가 정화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유효 숫자로 간주한다. 자, 이게 룰입니다. 그러면 예로서 한번 보세요. 자, 어떤 물체 길이를 구하기 위해 자, 우리가 자를 썼는데 자의 최소 눈금 단위가 1mm인 자를 썼습니다. 자, 최소 눈금이 1mm. 1mm. 그러면, 눈금 없는 영역에 들어오는 값이 있을 겁니다. 그 값을 눈대중으로라도 읽어라, 이 말입니다. 그럼 최소 눈금이 0.1mm라는 얘기는 여러분들이 실험해서 구한 값을 표현을 할 때는 최소 눈금이 없는 그 영역 읽어야 되기 때문에 122.4mm 이렇게 읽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만약에 1번 같이 122mm 이렇게 읽었다면은 실험이 잘못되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3번 같이 122.45mm로 읽었다면은 여러분들, 이 사, 이걸 읽었는 사람은, 그러니까 1mm를 100등분을 해서 읽었다는 얘기예요. 이게 현미경으로 본다면 가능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 육안으로서는요, 10등분 이상을 읽는다는 것은 사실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3번, 이런 경우는 자기 마음대로 수치를 기록을 했다는 이런 해석밖에 되지 않아요. 그래서 자, 여기에 답은 자, 2번 같이 소수 첫째 자리까지 읽어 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어떤 눈금이 우리가 없는 최소 구간을 알 수가 없는 경우 예로서 디지털 어떤 저울 같은 거를 이용을 한다면은 소수점 넷째 자리까지 소수점 몇째 자리까지 나오는지 소수점 넷째 자리까지 0.0001 그램까지 읽을 수가 있다면은 거기에는 저울에서 나오는 수치를 다 기록을 하는 것이 유효숫자 개념을 가지고 실험을 하는 경우입니다. 그러 이제 문제는 이제 0이 문제입니다. 0이 유효 숫자인지 아닌지, 이걸 우리가 판별을 할수 있어야 됩니다. 자, 자리수를 나타내기 위해서 사용된 0은 유효 숫자가 아니다. 이 얘기입니다. 그럼 예를 한번 들어 볼게요. 자, 얘가 예로서 0.0123그램을 저울로서 구했다. 그러면은. 옆0.0 그러는 것은 사실은요, 소수점 자리 수를 나타내기 위한 숫자이기 때문에 이건 유효 숫자가 아니다 이 얘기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만약에 뒤쪽에 000 되어 있는 이런 경우는 그럼 어떻게 읽을 것이냐? 자, 그걸 하기 전에 봅시다. 자, 이 경우에 만약에 유효 숫자를 명확하게 나타내기 위한 방법은 자, 이런 형태로 써줍니다. 1.23 곱하기 10에 마이너스 2승 그램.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유효 숫자는 이세 자리가 유효 숫자라는걸 나타내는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이런 형태로 표현된 경우가 있죠. 그 얘기는 유효 숫자 개념까지 가지고 명확하게 표현해 주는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소수 뒤, 뒤쪽에 있는 영원. 그러면 유효 숫자인지 아닌지는 누가 아느냐? 실험한 사람만이 압니다. 실험한 사람만이 알아요. 그러면은 여러분 궁금한 점이 있겠죠. 자, 궁금한 점이 있다면은 그 궁금한 수치를 가지고 우리가 유효 숫자인지 아닌지를 한번 더 생각을 해 보도록 하고요. 자, 이어서 이제 계산에 의해 가지고 유효 숫자가 바뀌어집니다. 달라집니다. 그러면 계산을 정확하게 자기가 계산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유효 숫자 개념을 가지고 계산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그 계산 값을 또 엉터리로 기록을 해 놓으면 사람들이 어디까지가 유효 숫자인지 모릅니다. 자, 그래서 예를 하나 들게요. 자, 더샘 뺄샘과 곱샘 나누샘으로 두 가지로 나누어서 설명을 합니다. 자, 더샘 뺄샘일 경우에, 자, 보세요. 유, 답의 유효 숫자는 가장 적은 개수의 소수 자리를 가진 수에 의해 결정된다. 무슨 말인지 꽤 어렵게 느껴집니다. 가장 적은 개수의 소수 자리다. 자, 예를 들게요. 36.15ml와 8.5ml를 두개 더하든 빼든 계산을 한다. 이렇게 가정을 합시다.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끝자리는 36.15ml 뜻 그랬는데, 이 5라는 거는 좀 의심스러운 수치입니다. 끝자리 수는 의심스러워요. 이게 4인지 6인지, 4인지 5인지 6인지 정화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왜? 눈대정으로 10등분을 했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마지막 소수 자리는 의심스럽지만 유효 숫자로 간주한다라고 앞쪽에서 우리가 약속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자 이렇게 퀘스천 마크를 우리가 내가 핑크 색깔로 표, 표현을 했습니다. 그다음 8 5도 5가 마지막 자리이기 때문에 퀘스천입니다. 이게 산지5 원지 6인지 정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럼 한번 더해 봅시다. 자, 소수 둘째 자리, 첫째 둘째 자리에 5 더하니까 5 내려오고요. 그 다음에 이런 의심스럽지 않지만 소수 첫째 자리에 8.5에 5가 의심스러워서 합한 6이 의심스럽습니다. 그 다음 6 더하기 8 올라가고 결과적으로 계산한 값은 44.65ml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시다시피 소수 둘째 자리 5는 당연히 의심스럽고 소수 첫째 자리 6도 의심스러운데 소수 둘째 자리 5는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5를 반올림해가지고 올라가니까 44.7ml 이렇게 유효 숫자를 나타내야 된다. 이 얘기입니다. 계산했서 자, 그러면은 이것이 보세요. 소수, 가장 적은 개수, 가장 적은 개수의 소수 자리 수에 의해 결정된다. 소수 둘째 자리와 소수 첫째 자리에 두 개가 다 의심스러우면 소수 첫째 자리, 그러니까 가장 적은 개수의 소수 자리, 소수 둘째가 아니고 소수 첫째 자리에 의해서 유효 숫자가 결정되어 버린다 이 말입니다. 이해되시죠? 자, 더셈 뺄셈일 때는 소수 첫째 둘째 자리가 다 어심스러우면 소수 첫째 자리의 둘째 자리는 반올림해서 소수 첫째 자리까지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자, 계산에서 나온 값을 기록을 하시고 그리고 유효 숫자로 44.7ml 이렇게 표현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걸 생략하고 그냥 44.7ml만 표현을 하면은 어디에서 계산이 이루어졌는지가 불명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걸 표시하고 유효 숫자 개념까지 가지고 여러분들이 계산 결과를 처리를 해 주세요 그 다음 두번째입니다 곱셈 나누셈을 할 때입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12.34cm 하고 1.23cm 값을 곱해 보겠습니다 가로 세로 면적을 구했습니다 자 값을 계산해 보니까 요 이렇게 나오고 계산기로 계산하면 됩니다. 그런데, 자, 여기서 내가 마지막 의심스러운 자리는 이렇게 핑크 색깔로 표현을 했습니다. 자, 이걸 하나하나 계산을 한번 해본 결과를 제가 가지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3이 의심스러워요. 그러면 3 곱하기 4 했는 것도 의심스럽고, 3 곱하기 3, 3 곱하기 2, 3 곱하기 3, 3, 7, 0, 2는 다 의심스러워요. 그 다음에 2곱하기 4 했는 거 의심스러워요. 232221은 의심스럽지 않아요. 그 다음 14 의심스러워요. 나머지 곱한 거 123은 의심스럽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의심스러운 자리수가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보니까 여기까지 올라와요. 1 5 1 7 8 2제곱센티미터가 나오는데, 여기까지 계산을 하시고 보니까, 자, 소수 첫째 자리 1까지가 의심스러운 것이, 의심스러운 수치인 것이 나타났습니다. 자, 이 얘기는, 이 얘기는요, 일일이 이렇게 계산은 여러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계산기에서 계산을 하세요. 아시겠어요? 계산기에서 계산을 하시고, 계산 나온 값을 적으세요. 적고 나서, 이제, 자, 이겁니다. 보세요. 곱셈, 나누셈에 이한 답의 유효 숫자는, 자, 셈에서 사용된 가장 작은, 가장 적은 유효 숫자 개수를 초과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가장 적은 셈에 사용된 가장 적은 유효 숫자 개수. 그러면 이제 여러분에게 설명할게요. 유효 숫자 개수가 몇 개이냐를 여러분들이 셀 수만 있으면 됩니다. 12.34 유효 숫자 개수는 1, 2, 3, 4네 개입니다. 네 개예요. 네 개가 유효 숫자입니다. 네 자리가 1.23 123 유효 숫자 세 자리입니다. 유효 숫자 세 개예요. 그러면 네 개와 세개 작은 자리가 몇 자리예요? 세 자리죠. 그러니까 적은 유효 숫자 개수. 저 위쪽에서 적은 소수 자리수. 적은 개수의 소수 자리수. 자, 적은 것의 지배를 받습니다. 그러면 세 자리 숫자만 유효 숫자이다. 그러면 1, 5, 1까지가 유효 숫자. 이세 자리 세개만 유효 숫자입니다. 그러면 7에서 반올림하니까 올라가서 15.2제곱센티미터. 이렇게 유효 숫자를 표현을 해줘야 됩니다. 물론, 이 값도 기록하시고, 이렇게 표현을 해주세요. 자, 여기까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유효 숫자 개념. 자, 유효 숫자 개념. 그러면은, 유효 숫자 개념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꼭 계산을 하시고, 데이터를 처리를 해야 한다. 자, 이걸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유효 숫자 개념은 여기서 마치고, 이제 농도 계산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